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 BMW 7 시리즈 연비 좋고 상태 아주 좋은 차, 이 나이에 불과하게 참 상태가 묘하게 좋은 차 들어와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립니다. 750Li LD long body xDrive 항시 4륜 차량 5인승 차량 2015년 7월 31일 초도 등록 차량입니다. 2015년형 2015년 초도 등록 차량인데 주행거리가 좀 많습니다. 19만 1000km. 자, 요 경유차인데요. 주행거리 많죠. 19만 킬로가 되면 전부 다들 망설이는 단계에 들어서는 차는 맞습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엔진 상태는, 엔진 소리는 휘발유 같은 느낌이 드는 차, 그런 형태에 뛰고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립니다. 자, 가격은 2015년형하고 구분되게 주행 숫자가 많아서 좀 시세에 맞게 이렇게 처리가 드려야 되는 차량 750 LD xDrive 750입니다. 730D가 대부분인데 이 차 750 LD xDrive 5인승 차량 외관 상태 지금 보시면요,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 상세하게 단점 포인트, 제가 단점 포인트를 또 말씀 안 드리면 저와 걸맞지 않게 좀 이상하더라고요. 제가 생각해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단점 포인트 부분 상세하게, 저는 어차피 1인 촬영이기 때문에 뭐 그러신 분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제 얼굴을 안 보여드려서 믿음감이 없다. 믿지 않으셔도 되고요. 제 얼굴 파는 건 아니니까. 저는 차를 팔고 있는 거고요. 또 차 전문가도 아니고요. 이제 3년 돼서 모르는 부분도 많아요, 사실. 근데 있는 그대로는 말씀드릴 수 있는 거, 보는 그대로, 제가 느낀 그대로 말씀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바퀴 자세 둘러봤는데 long body답게 차 자세는 좋습니다. 자, 요 부분 헤드라이트부터 볼게요. 자, 헤드라이트가 제가 봐서는 한 90점, 80점 정도 그렇게 보이고요. 이 앞쪽 범퍼 보시면은 스톤 칩 같은 거, 특히 앞 범퍼하고 후드 쪽은 스톤 칩에 좀 취약한 포인트예요. 또 주행거리 숫자도 많은 차이기 때문에 그거는 눈여겨봐야 되는데, 앞 범퍼하고 후드 쪽 보실게요. 여기 스톤 칩 있어요. 요 포인트 외에는 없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떨어져서 찍으면 아예 안 보이는 수준이고요. 엠블럼 깨끗하고 15년식이라 깨끗한 점. 그 다음에 이 그릴 보세요. 그릴 보시면은 F01 body 2015년형 그대로죠. 자, 우측 차량 쪽에서 보면은 좌측 헤드라이트 상태 똑같고요. 좋아요. 괜찮아요. 아래쪽에 보면은 이 데코 라인들, 몰딩 데코 라인들 깨끗하고요. 자, 휠 보시면은 내측으로 다 휘어 들어가는 휠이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깨끗한데 모서리는 어쩔 수가 없어요. 모서리는 뭐 빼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아무리 이거 복원을 해놔도, 아무리 아낀다고 해도 1년 타시면요 다 똑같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감수하시는 게 좋다, 그 말씀 드리고요. 제가 이 차를 소개해 드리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누구나 이 휠 스크래치는 내더라고요. 안 내시는 분이 없어요. 안 내지는 차들이 있긴 하더라고요. 최고급 차량, 너무 비싼 차량, 너무 짜 붙일게요. 자, 타이어 상태 보시면 100%예요. 그냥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 100% 보시면 되고요. 여기 데코 포인트죠. 부식 없이 깨끗합니다. 대개 여기는 물이 튀고 주행할 때 물이 튀고 뭐 이래서 닦지 않고 하다 보니까 부식이 생겨요. 근데 이 포인트는 지금 부식이 없고요. 운전석 도어 상태 보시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상태 아주 100점짜리 깨끗합니다. 아, 100점짜리가 못 되네요. 이 포인트 제가 이제 봤어요. 이제 봤는데 여러분들 눈에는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는데 이거 100점으로 하죠. 그냥 100점으로 하시자고요. 자, 괜찮아요. 문콕이라든가 긁힘이라든가 이게 없다는 얘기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 사이드 미러, 좌측 사이드 미러 상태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이 데코라인 보시죠. 몰딩 데코라인인데 부식이 없어요. 15년식이니까 그런 점도 있고, 또 요게 세차할 때마다 한 번씩 잘 닦아주면은 생기지 않아요. 근데 항상 방치해버리는 타입, 그러신 분들은 얘가 부식이 생겨요. 이게 산화, 산성비에 의해서 변화도 생기고요. 녹이죠. 이게 알루미늄 도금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 부식이 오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차는 괜찮다. 자, 썬팅 상태 보시면 아니 거의 5% 정도만 들여다 보이는 수준이고요. 안에서는 또 95%가 밖이 보인다. 이렇게 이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뒤쪽에 B석도 보면 문콕이나 스크래치나 뭐 변색이라든가 이런 거 일체 없고요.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뒤쪽 휀다 부분 깨끗하고요. 오점이 없어요. 뒤쪽 휠 보시죠. 뒤쪽 휠 상태 똑같습니다. 앞쪽 휠하고 똑같이. 모서리는 안 긁히는 차가 없어요. 이거를 저희가 복원해서 판매를 하게 되면 개당 한 8만원, 요 정도 사이즈면은 8만원 정도 비용 들고요. 여러분들은 조금 비용이 더 드시겠죠. 그런데 이거는 같이 이거 고민해 보아야 되는 포인트예요. 그래서 모든 차를 복원해서 상품화를 하진 않고요. 이 정도는 다 누구나 한 달 내에 또 발생을 시키기 때문에 그냥 진행하는 게 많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것 때문에 휠 복원 때문에 마이너스로 가면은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드립니다. 뒷모습이고요. 뒤쪽에 트렁크 쪽에 이자 지금 솔마크 일체 없고요. 데코라인도 깨끗하고요. 뒷 범퍼 쪽 깨끗합니다. 다 깨끗해요. 테일 램프 쪽도 깨끗하고 자세 좋고요. 대형차스럽고요. 대형차 정말 초대형차 다운 면모가 보이고요. 자, 우측 뒤쪽 휀다 쪽 주유구 쪽 보시고요. 2015년형 차량, 2015년형이 주행거리가 많으면, 이 나이가 많으면, 주행거리가 많으면 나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숫자에 불과한 거 이따 좀 보여드릴게요. 우측에 VIP석 도어에 여기 문콕에 의한 스톤 칩인지 여기 그 표면만, 그러니까 여기 살짝 뜯긴 부분이 저거 콩알보다는 적고요. 쌀알만큼. 근데 저게 패이거나 속살까지 벗겨진 것은 아니다. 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측에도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동승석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xDrive 항시 4륜차 마킹 찍혀 있고요. 자, 우측에 휠하고 타이어 4개는 다 100%예요. 휠은 이렇게 모서리가 조금 부족한 점 고려해 주시고요. 차는 전반적으로 은색이고 깔끔하고 때타지 않는 타입이죠. 누구나 좋아하는 타입이고, 누구나 좋아하진 않죠. 검정색을 더 많이들 좋아하시죠.
넣어주세요.
무난하게 흰색만 또 은색만 찾으시는 분들도 또 계셔요. 자, 도어 상태 보시고요. 운전석 도어입니다. 요 15년형 그대로 다른 차들 15년형하고 똑같고요. 메모리 세팅 버튼, 도어 조정 버튼, 데코라인, 손잡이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시트 상태 보실게요. 시트, 이 가죽 시트예요. 가죽 시트인데 여기 조금 떨어졌네요. 여기 이게 얇은 가죽에 이 신축성을 주기 위해서 내측에는 직물로 이렇게 처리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앞으로 10년 써도 더 이상 뭐 조금 더 떨어지긴 하겠죠. 원하신다면 요거만 제거를 해서 교체를 하면요, 요거는 해드릴 수 있어요. 원하신다면. 근데 어차피 이런 거 보일 때마다 다 해드린다고 했더니 참 난감한, 나중에 곤욕을 치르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요거만 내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동 버튼, 시트. 여러분들은 이거 못해요. 하시기 힘들어요. 저는 요거 똑같이 해드리겠다는 말씀드리고요. 여기 사용감 보시면은 그렇게 긁힌 자국은 없죠. 시트 상태 이렇고요. 바닥도 깨끗하고 약간 울긴 했죠. 모든 차가 울지 않는 차는 없더라고요. 가죽이 늘어나고 눌림에 의해서 그런 영향이다 보시면 되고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스위치, 헤드라이트 스위치 보시고요. 운전석에 앉겠습니다. 자, 동승석 쪽 보실게요. 동승석 도어 상태는 그대로 깨끗하고요. 제일 많이 사용된 자리가 운전석이겠죠. 여기는 동승석은 그대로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썬루프는 싱글 썬루프 앞쪽에만 있고요. 이렇게 열어놓기는 했습니다. 자, 뒤쪽에는 직물 천정이고, 뒷좌석 앞에서 보는 뒷좌석 상태 7시리즈, 750 시리즈 7시리즈라고 표현하면 되고요. 두 채널 블랙박스, 그 다음에 ECM 룸미러, 하이패스 단말기. 하이패스 단말기가 2015년형에 이런 식으로 나온 게 있어요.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치, 모니터는 보시는 사이즈 그대로 stop and go 되고요. 스타트 버튼, 푸시 스타트 버튼이고요. 요거는 오디오 부분, 여기는 공조 시스템. 요거까지는 해드릴게요. 요거 까졌죠? 무조건 이게 그 G바디로 옮겨가면은 터치 스크린으로 조작이 가는데 얘는 기계적인 푸시 버튼이에요. 그래서 손톱으로 누르죠. 그리고 BMW 7 시리즈 보면은 무조건 시동을 걸게 되면 오토로 공조 시스템이 구동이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끄게 돼 있어요. 얘를 누르는 게 여름이나 겨울이나 때에 따라서는 안 눌러도 되겠죠. 그렇지만 평상에는 끄게 돼 있어요. 그래서 손톱으로 눌리는 거죠. 손톱으로 이렇게 세워서 누르게 되는 경우가 있으면 무조건 까져요. 이건 3,000원. 자, 그 다음에 여기 전자 변속 기어봉 쪽에 보시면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오토 홀드 버튼이 있고요. 파킹 변속 레벨 버튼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수동 모드로 들어갈 때, 여기는 주행 모드, 스포츠 모드로 적혀 있죠. 이게 벤츠 같으면 S, C 뭐 이렇게 표현되거든요. 그 S자가 스포츠 모드예요. 그래서 요거를 착각하고 슬로우 모드로 보시는 분도 계시는데 절대 아니다 보시고요. Around 버튼, 요거는 내비하고 미디어 설정 버튼입니다. 사물함 한번 보실게요. 사물함은 아무것도 없고요. 다 비어있고 깨끗하고요. 지저분하지 않습니다. 여기는 2013년, 12년부터 DVD 체인저가 빠진 상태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전 모델들은 비디오 체인저가 있어요. 자, 여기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재터리 부분. 담배는 안 태우신 분이에요. 여기 보면 알거든요. 담배는 안 태운 차다. 그 다음에 컵홀더 깨끗하고요. 여기 정품 리모컨 리모컨이 두 개 있다는 거 보시고요. 뚫었습니다. 그 다음에 암레스트의 사물함 열어볼게요. 사용하지 않은 상태. 사용할 수가 없죠. 이게 핸드폰 사이즈가 안 맞으니까 되게 안 맞아요. 그 다음에 AUX 단자, USB 단자는 이쪽에 있고요. 사물함 닫겠습니다. 암레스트 사물함. 자, 핸들 보실게요. 핸들은 19만 킬로를 탔으니 사용은 많이 했겠죠. 비버 돌리고 뭐 대개 저도 이런 식으로 손바닥으로 핸들링 하는데 그 마찰에 의해서 이렇게 좀 까졌어요. 근데 그렇게 단점은 단점이죠. 이거 부족감이죠. 이거 전부 다 요렇게 되면 좋은데, 특히 2010년 초반 때 이 BMW 7 시리즈는 아무리 사용해도 안 까지는 형태였는데, 그 이후차 2013년 이후 차들은 이렇게 사용감이 나타날 수 있는 소재가 돼버렸어요. 여기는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고요. 여기는 미디어 설정 버튼들 배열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기판, 지금 시동 걸지 않은 상태에서 계기판 보시고요. 옵션을 따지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BMW 7 시리즈하고 벤츠 S클래스는 옵션 따지는 게 아닙니다. 그냥 타고난 태생이에요. 한두 가지는 이렇게 조정이 될 수도 있긴 해요. 그렇게 보시고요. 자, 천장은 뭐 그런대로 깨끗한 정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깨끗해요. 그 다음에 요거 보면 뱅앤올슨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네요. 뱅앤올슨 B&O 모델이 뱅앤올슨인데 이거는 뱅앤올슨 모델은 아닌데 뱅앤올슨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고, 시동 걸겠습니다. 자, 시동 걸렸습니다. 저도 자연스럽게 꼭 이 버튼 눌러지죠. 그 다음에 계기판 보시고요. 계기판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켜져 있고요. 19만 킬로예요. 주행거리가 좀 많습니다. 엔진 RPM이 거진 650 RPM, 700 RPM 정도 이렇게 돼 있고요. 엔진 소리는 경유인지 휘발유인지 구분이 안 가요. 경유라는 거는 내가 숙지를 할 수 있겠어요. 인지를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자, 문을 열어놓고 한번 봐드릴게요. 문을 창문만 여는 게 아니라 이 도로 자체를 열게요. 열고, 자, 도어 열린 표시도 나오죠. 여기서 accelerating 할게요. 자, 보통 평상시에 휘발유차나 경유차나 이렇게 소리가 큰 그 음압 자체는 표시가 안 난다. 이거 보세요. RPM 지금 요 정도 올리면요, 100km, 시속 100km 주행할 때 고속도로에서 지금 도어 열었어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지금 이 차를 휘발유차란 얘기를, 뭐 휘발유차다, 경유차다를 얘기를 안 하면 어떤 분들은 그냥 휘발유차로 착각을 하고 계속 갑니다. 그 다음에 stop and go 버튼이 있어서 stop and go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서 보여드릴 거 후방 카메라죠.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오고요. 화질 깨끗하죠. 15년식이니까. 근데 15년식이면 보통 3천만 원이 넘죠. 근데 그런 지금 주행 숫자 때문에 그렇게 갈 수는 없습니다. 시세대로 갈게요.
자, 요거는 엔진 상태 요런 거 봐서는 아주 뭐 추천드릴 만 하고요. 또 주행거리도 짧고 연식도 좋고 이런 거 찾으시는 분께는 또 해당이 안 되실 수도 있긴 해요. 차는 그나마 깔끔은 한데 단점 몇 포인트는 있고요. 핸들 같은데 이런 부분에. 근데 이거 지금 핸들을 이렇게 봤을 때 이걸 굳이 단점으로 읽고 못 산다? 이걸 포기한다는 아닌 것 같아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겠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금 0km 표시되고 있고요. 핸들 흔들림, 핸들 진동 거의 없어요. 약간은 있습니다. 약간 이 엔진의 폭발 간극 요거는 느껴지는 거는 있어요. 그런데 뭐 이게 경유차 핸들처럼 덜덜덜덜 그런 느낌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운전석에서 내려서 1열 전체 사진에 담게요. 자, 요번에는 뒷좌석으로 가겠습니다. 앞도 그냥 열어놓고요. 뒷도도 그냥 열어놓고 이렇게 촬영하겠습니다. 뒷도어 상태, 외부 상태. 이게 지금 시간이 길게 찍는 거는 성격이 급하신 분은 가격만 딱 알고 확인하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이 있고요. 진짜 이 차를 사실 분은 이 영상을 두 번, 세 번 돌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꼼꼼하게 이렇게 찍어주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시다. 자, 이거는 전동 햇빛 가리개 스위치고요. 윈도우 조정 버튼이고, 요거는 재터리고요. 재터리는 쓴 적이 없네요. 그 다음에 뒷좌석 메모리 세팅 버튼이고요. 여기 사용감 보면은 <laughs> 뒷좌석은 아예 사용을 안 했어요. 그대로 나타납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는 뭐 앞으로 10년을 써도 변형이 없을 것 같고요. 뒷좌석에 앉았어요. 뒷좌석에서는 엔진 소리가 더 작아졌고요. 자, 여기는 VIP석. 이렇습니다. VIP석 시트가 지금 앞쪽으로 쭉 나가 있고요. long body인 만큼 제 무릎에서 이 운전석 시트 뒷면까지 거진 30cm 보시면 되고요. 모니터, 이렇게 모니터는 별로 쓸 일이 없어요 사실. 그런데 이게 고급차의 그 표시 같은 느낌이 있죠. 모니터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고급차는 모니터가 있고, 이런 개념들이 여러분들이 다 갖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VIP석 도어 상태, 이쪽에는 미드레인지가 들어있고 오른쪽에는 트위터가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앙 armrest 상태 5인승이에요. 여기는 armrest 올리면 1인 중앙에 한 사람 더 앉을 수 있고요. 요거는 다 똑같죠. 7 시리즈에서는 750 시리즈 요거는 내비 미디어 설정 버튼, 음향 볼륨 조정 버튼이고요. 컵홀더는 이쪽에 깨끗해요. 다 깨끗하고요. 여기는 공조 시스템, 뒷좌석 조정 공조 시스템 스위치들입니다. 바닥 상태 볼게요. 바닥은 깨끗해요. 15년식. 주행거리하고는 무관하죠. 이런 경우는 뒷자리 같은 경우는 주행 숫자하고는 무관하다. 그 다음에 천정 보실게요. 이렇게 지금 전동 햇빛 가리개는 다 내려가 있습니다. 천정도 깨끗하고 뒤쪽은 사용이 거의 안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뒷좌석 단지 엔진만 고달프게 19만 킬로까지 탔네요. 19만짜리를 너무 많이 말씀드려서 주행거리 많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벌써 다 나가셨을 것 같네요. 자, 전동 트렁크 스위치 버튼이고요. 바닥 여기는 살짝 황색 오염이 조금 있고요. 바닥은 깨끗해요. 깨끗하고 이렇게 공간 용량은 적지는 않아요. 적지는 않고, 그 다음에 바닥 들어볼게요. BMW 7 시리즈 보면은 제가 구매하러 나갈 때도 보면은 이걸 열어보질 못해서 뒤쪽에 사고 유무를 확인하기가 힘들어요. 참 그래서 보험 이력 같은 거 확인하고, 그 보험 이력이 사고 유무를 대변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 여러분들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자차 보험으로 범퍼 깨졌다고 자차 보험 처리해요. 근데 그거를 보험 처리했으니까 사고다 이렇게 인식하시면 안 되는 거거든요. 절대 보험 이력하고 사고 유무는 연관성이 몇 프로뿐이 안 된다. 아예 배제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거 갖고 따지시면 안 된다. 보험 이력 갖고. 자, 트렁크 닫겠습니다. 기능 성능 양호합니다. 자, 이제 제일 궁금하신 거 고스드도 클로징 잘 되고요. 엔진룸 열어보겠습니다. 엔진룸. 자, 시동 켜 있는 거예요 지금. 자, 후드 연 상태에서 전체 모습 담겠습니다. 오케이, 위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방향으로. 자, 엔진 소리요. 엔진 커버가 살짝은 흔들리고는 있는데 그렇게 진동은 없다는 거, 요거 말씀드리고요. 이게 엔진 용량이 크기 때문에 특히 더 소리가 고르다는 거. 엔진룸 보시고요.
깨끗이 청소가 돼 있는 거죠. 지금 청소를 안 했다 그러면은, 우리 상품화 집에서 이렇게 청소를 안 했다 그러면 먼지가 가득 차 있겠죠. 사실 스트럿바 있고, 예, 지금 보면은 이 엔진의 그 음압이 제 목소리하고 거의 음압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면 휘발유 차량이라면은 음압이 요거보다는 작죠. 근데 음압이 살짝 높은데 아주 극히 좋은 경유차 엔진 소리 나오고 있다. 자, 이게 과연 19만 킬로짜리 엔진이냐, 요거 곰곰이 따져봐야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연비 좋고, 이 차는요, 이 차는 앞으로 30만 킬로를 더 타도 괜찮아요. 괜찮고요. 자, 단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게요. 10톤 화물차 운행하시는 분들이요, 주행거리가 평균적으로 100만 킬로가 넘어요. 근데 엔진을 손을 안 보고 100만 킬로를 운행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100만 킬로를 타신 다음에 엔진 보링이라고 하죠. 엔진 오버홀 작업을 간단하게 합니다. 전체를 다 하는 게 아니고요. 일부분만. 그렇게 해서 안 좋아진 엔진이 8기통이라고 그러면은 안 좋아진 엔진이 하나라면 하나 엔진만 링 교체하고 다시 닦아서 조립을 하는 거죠. 그래서 100만 킬로 타고요. 이제 그 10톤 화물차 이런 차를 운행하시는 분들은 그 차 자체가 직장이고 돈벌이 대상이기 때문에, 근본 바탕이기 때문에 물론 아끼시겠지만은 주행 숫자하고는 무관해요. 또 시세도 그렇고 가격도 그렇고요. 가격이야 물론 신차하고는 많이 차이 나겠죠. 그런 점도 감안해 보신다면 이 차 지금 엔진 상태로 본다 그러면은 앞으로 30만 킬로까지는 가능한 차다. 모르죠. 모르긴 <laughs> 앞날은 모르는 거라. 근데 제가 판단했을 때 경유차를 매입하고 팔고 했을 때 이 차를 엔진이 상태가 좀 걱정이 되는 수준이었다면 곧 망가질 수준이다. 아니면 이 엔진은 꼭 필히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되는 엔진이다 그러면은 가져오지를 않았겠죠. 요거는 틀림없이 괜찮은 엔진이고, 사실 분도 시승해 보시고 타보실 수 있게 조치드린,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차량 모두를 3일 시승 후에 구매하는 건 아닙니다. 요 차는 여러분들이 받으셔서 3일 시승해 보시고 결정하셔도 되는 걸로 갈게요. 차 좋아요. 뒤쪽에 한번 더 가볼게요. 매연 나오는 거 어떻게 나오나. 그러니까 외제차들은 경유차가 이렇게 깨끗해요.
아무 뭐 나오는 게 없어요. Accelerating 하면은 또 모르죠. 제가 직접 찍고 뭐 조수가 앉아서 운전석에 앉아서 accelerating 해달라 하면 모르겠지만 그러지 않는 스타일이라 저 혼자 모든 걸 해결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냄새도 안 나요. 지금 여기 머플러 뒤에 있거든요. 자, 냄새 괜찮고요. 추천드릴만 해요. 가격 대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숫자 대비 이렇게. 자, 750Li long body 조용한 차량. 전 진짜 조용합니다. 엔진 소리 조용해요 지금. 자, 이렇게 촬영 마무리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면서 끝낼게요. 고맙습니다.